안녕하세요. 솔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조종면에 위치한 조용하게 전원생활하기 좋은 삼백팔십이 평 전원주택입니다. 현리시내까지 팔 점 칠 킬로미터 차량 십오 분 거리, 상면 행정복지센터까지 육 점 칠 킬로미터 차량 십 분 거리입니다. 계곡과 대금산 산책로가 인근에 위치해 있는 공기 좋고 힐링하기 좋은 마을입니다. 인근에 골프장도 네 곳도 위치해 있어 레저 활동하기도 좋을 것 같네요. 매물에 해당하는 부분입니다. 넓은 텃밭이 가까이에 붙어있어 전원생활하며 편하게 가꾸기 좋습니다. 텃밭과 주택 사이에는 자연석 축대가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 진입로가 잘 깔려 있네요. 깔끔한 디자인의 주택과 관리 잘된 많은 조경수들이 눈에 띄네요. 진입로가 주택 입구까지 연결되어 있습니다. 평평하고 깔끔하게 관리가 된 넓은 텃밭입니다. 주택 쪽으로는 축대가 보이네요. 주택으로 들어가는 진입로입니다. 여러 가지 조경수와 주택 입구로 가는 계단이 보이네요. 대지 삼백삼십구 평의 도로지분 사십삼 평을 포함한 총대지 면적은 삼백팔십이 평입니다. 주택은 삼십팔 평이며 일 층은 철근 콘크리트, 이 층은 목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계단을 올라가게 되면 대지가 하나 있습니다. 정원으로 꾸며도 좋을 것 같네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이며 수도는 지하수입니다. 매매가는 오억 구천만 원입니다. 창고로 사용 가능한 공간이 넓게 있으며 주택 바닥 지반이 차양의 역할을 하고 있어 주차 공간으로 사용하기에도 좋습니다. 장작을 쌓아둔 공간입니다. 마당에서 계단을 타고 올라가게 되면 주택 입구가 나옵니다. 일 층이지만 지면하고 떨어져 있고 나무 데크가 마당 쪽으로 넓게 나 있어서 탁 트인 전경 보며 힐링하기 너무 좋습니다. 주변에 큰 건물이 없어 주변 산들이 잘 보이고 햇빛이 잘 드는 주택입니다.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가서 왼쪽으로 돌게 되면 거실과 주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천장이 높고 창이 마당 쪽으로 크게 나 있어 시원하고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좋은 공기와 탁 트인 경치 덕분에 펜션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물씬 드네요. 주방입니다. 상부장들과 가전제품 놓을 공간들이 있네요. 첫 번째 방입니다. 주방 뒤쪽으로는 넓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붙박이장과 화장실이 있는 방입니다.
화장실입니다. 이 층 다락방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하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하는 방이 두 개 있습니다. 지금 들어와 있는 방은 아궁이와 연결되어 있는 황토 찜질방입니다. 방과 연결되어 있는 아궁이입니다. 오늘은 조종면에 위치한 조용하게 전원생활하기 좋은 삼백팔십이 평 전원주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가평 솔부동산으로 연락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가평 솔부동산이었습니다.